환영 인사가 엄청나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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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난리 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네. 안녕, 듣구야. 너 진짜 크구나.
듣구가 한 덩치 하긴 합니다만 존재감은요, 천방지축 태양이보다 못하죠.
듣구야, 나 들어가도 될까? 이제 괜찮아? 이 친구가 가지고.
네, 가지. 아니, 왜 자꾸 물지?
가지 잠깐만 빼놓을게요.
어? 그동안 태양이가 더 과격해진 것 같은데요?
태양이가 가지한테 더 많이 그래요?
가지한테만 거의 그래요.
그죠?
네.
음. 한번 보자. 너네 한번 보자. 우리가 학대받은 아이들이, 아이들이 무조건 되게 우울해지고 불안해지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정반대의 성향으로 나타나기도 해요.
네네. 아,
근데 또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봤을 땐 또 가지랑 이게 가장 조금
맞아요. 가지가 엄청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음, 조금 걱정이네.
아, 입양되기 전까진 함께해야 할 텐데요.
그러면 저희가 어, 저도 정확한 상황을 더 봐야 되니까 어, 영상 보면서 문제점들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근데 진짜 귀엽다. 네. 이 실물 깡패인데, 어?
보통 사람한테 학대받은 경우 사람을 무서워하거나 위축된 모습을 보이는데요. 태양이는 조금 다른 모습이었죠. 그렇다고 안심할 수는 없는 노릇. 태양이가 보이는 문제들과 지난 경험과는 어떤 연관성이 있을지 먼저 태양이의 지난 학대 영상을 함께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어, 저렇게 애기 때부터?
그러니까 저거 완전 애기 때네요. 저, 저거 못 봤어요.
일부러 저러는 거야?
볼수록 안타까운 상황.
음, 저 때, 저, 저, 저럴 때 엄청 슬펐어요. 이렇게 막,
어, 뭐야, 뭐야. 뭐 계속 입에 물고 있고, 그렇죠.
응.
태양이는 어떻게 그 시간을 견뎌왔던 걸까요? 저 상황을 매일같이 어떻게 견뎌왔을지 보면 볼수록 기가 막히고 화가 납니다.
아, 저는 얘가 예전부터 표정 밝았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예전 영상 보니까 표정이 전혀 밝지 않네요.
음,
지금 여기라서 밝은 거네요.
음, 맞아. 뭔가 좀 두려워 보이죠.
예.
음.
환경이 바뀐 것만으로도 확 달라진 표정.
계속 그곳에 있었다면 이 모습을 볼 순 없었겠죠.
계속 웃고 있잖아요, 여기서. <laughs> 여기서는 표정이 항상 웃어요. 저 강아지들 정말 기분 좋을 때 많이 보이는 게 저렇게 몸이 다 이완돼서 혀가 옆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기분이 좋아서 막 행복해서 저렇게 표정이 나오는
행복해한다니 정말 다행이죠. 그런데 한 가지, 학대견이라곤 믿기지 않을 정도로 사람한테 너무도 살가웠던 태양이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냥 다 좋은가 봐, 사람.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모든 대상들에 대해서 관심 끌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엉덩이 막 이렇게 들이대고 이러는 것도 강아지들이 원래 등을 보이거나 이런 것들은 그 대상을 믿는다라는 표현이에요. 엉덩이 쪽이나 등. 근데 지금도 계속 엉덩이 툭 건드리고 다니고 나 좀 봐. 나 좀 봐주세요 라고 하는 거고.
그러던 그때 설쌤의 팔을 물어버린 태양이. 요즘 또 새롭게 보이는 행동이라는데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물고 이러는 거는 아, 난 나 좀 봐줘. 그냥 계속 나랑 놀아줘. 계속 그 표현이거든요. 제가 잠깐만 딴 만져주다가 딴 사람 쳐다본다거나 그러면 더 물어요. 나한테 봐달라. 어떻게 보면 다행이기는 해요. 워낙 그 학대받았던 아이가 사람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지 않는다는 게. 근데 그게 오히려 정반대의 증상으로 태양이 같은 경우는 좀 나타난 것 같아요.
그게 좀 더 안타깝더라고요. 사람을 좋아하는 게.
그쵸. 그쵸.
네, 사람한테 맞았는데 사람을 좋아하는 게.
어, 저도. 왜냐면 아무리 때리고 그래도 얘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정말 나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태양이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근데 동물인데, 그러니까 내 <laughs> 생각에는 그냥 물어뜯어버리지.
아유, 그게 개라는 동물이에요. 그게 강아지라는 동물이에요. 이 개라는 동물은 사람에 대한 믿음이 그만큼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되게 높은 아이들이라서 그 사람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면 아무리 학대를 받아도 의지를 하는 거죠. 오히려 그런 아이들도 있잖아요. 막 사람들도 그렇대요. 학대받은 아이들이 오히려 더 잘 보이려고.
그러니까. 맞아, 사랑받으려고.
나는 부모 없으면 살 수가 없으니까. 얘가 태어나서 태양이도 그렇고 아기 때부터 본 사람은 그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안타까운 거예요.
학대의 후유증이 더 잘 보이기 위한 애착으로 변한 거라니 너무 안타깝습니다.
얘가 이렇게 밝아 보여도 속으로는 음.
그러니까. 뭔가 항상 불안하고 막 뭐 뺏길까 두렵고 막 이럴 것 같아요. 응.
학대의 영향으로 보인 문제는 애착뿐만이 아니었죠. 그동안 아무런 교육도 받지 않고 백지 상태로 살았던 태양이.
그런데 그 중에도 배변 문제는 좀 더 이상해 보였는데요.
어제 여덟 번을 다 이러고 다녔어요.
진짜 애기 강아지들은 하루에 여덟 번까지 싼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많이 줄어들어야 될 때가 됐거든요?
아니요, 여덟 번 싸요. 기본 한 다섯 번은 싸요.
기본 한 다섯 번?
오늘도 지금 아침에 세 번 쌌어요.
아침에 세 번?
네.
야, 너는 뭐 한번 변 상태는 어때요?
변 상태는 첫 번째 건 이제 완전 딱 거의 딱딱하고 두 번째부터는 이제 살짝 묽기 시작해요.
갑자기 변 상태는 왜 물어보시나요?
그게 흥분과 관련된 교감신경이라는 게 흥분이 돼버리면 네. 소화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데 네. 먹은 게 있어도 항상 흥분해 있는 상태니까 소화 기능은 떨어지고 네. 수분을 흡수 못하고 변이 묽게 막 나오는 거야, 계속해서.
거의 묻어나는 정도예요.
그죠?
네.
결국에 이제 흥분도와 관련돼서 이런 화장실 쪽에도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아, 너는 흥분을 많이 줄여야 되겠는데.
높은 흥분도가 잦은 배변 실수의 원인. 그런데 태양이는 왜 이렇게 흥분도가 높았던 걸까요?
안 돼!
태양이가 왜 그러는 것 같아요?
태양이는 장난을 치는, 장, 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일방적으로 태양이만 놀자고 하고 있고 가지는 싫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지만 또 태양이는 이런 거를 배워본 적이 없으니 저게 싫다라기보다는 하나의 반응으로 여기고 계속해서 표현하는 거예요.
노는 건 줄은 알았지만 그 정도가 너무 과했는데요.
얘 진짜로 보면은 지금 자기 개월수보다 되게 늦게 시작한 아이 같아요.
음,
왜냐면 정말 강아지로서 누려야 될 생활을 시작한 지 이제 한 달 됐어요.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은 이 개월 때부터 사랑받고 교육받고 해야 될 거를 그냥 구 개월 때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다 너무 재밌잖아요. 그러면 아, 먹을까 놀까 먹을까 놀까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다 해야 돼.
일상적인 폭력과 폭언, 그리고 열악한 환경에서 보낸 태양이의 어린 시절. 그곳에서의 삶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었을 텐데요. 태양이는 지금 십 개월. 하지만 새 삶을 얻은 지금에서야 이 개월 강아지 때로 돌아가 잃어버렸던 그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게 된 셈입니다. 온 세상이 재미투성인데 어찌 즐겁지 않겠어요. 게다가 먹을 것과 장난감 앞에서는 더 과감해졌던 태양이. 그러다 보니 다른 반려견들과 문제가 되곤 했습니다.
이제 곧 밥을 못 먹게. 야, 야! 안 돼, 안 돼. 이제 밥 먹게 해줘. 태양이는 안 돼.
소유욕이 좀 있죠?
예. 무조건 뺏는 거야. 자기가 놀지 않아도.
음.
또 정말 어렸을 때 그렇게 못 먹었으면 지금은 충분히 몸매가 좋아지고 건강을 찾았어도 계속해서 뭔가 먹고 싶을 수 있고요. 그리고 다른 먹은 게 있으면 지켜야지 내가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장난감도 한 번도 놀아본 적이 없으니 다 내가 가지고 싶을 거고. 근데 이런 걸 보니까, 그리고 다 지금 질투도 엄청 심해요.
다 갖고 싶은 건 알겠지만 이러다 욕심이 집착으로 커져버리면 안 될 텐데요.
야.
원래는 이렇게 하면서 배우는 거거든요. 사실 득구가 실제로 물진 않을 것 같고요. 하지마, 여기 내 자리야! 라고 얘기를 하면 얘가 알아듣고, 어, 뭐 가지 말아야지.
맞아, 가지 말아야 돼.
저기 가면 득구가 화내는구나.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어, 봐봐. 깜짝 놀라면서, 어. 어, 이제 알아들었어.
얘가 왜 이래?
어, 이제 마지막 한 열 번 얘기해야지 알아듣는 거예요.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한 건 보호자의 태도.
득구 일로 와. 그만 먹으면 되잖아. 일로 와.
또 봐봐. 또 사실 태양이가 잘못했는데 듣고 혼내잖아요. 그쵸? 저는 임보할 때 첫 번째가 임보 받는 아이보다 더 먼저 신경 써야 될 게 원래 있던 아이.
아, 그니까요.
원래 있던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 되는데 지금 상황으로는
늘 가지와 득구를 걱정해온 보호자. 그렇다고 태양이를 혼낼 수는 없었는데요.
혹시 태양이 안타까워가지고 조금 더 많이 챙긴 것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뭐라 그러냐면 태양이를 혼내지 않고 가지랑 이렇게 막 싸워도 아, 네가 문제야. 자꾸 가지한테 그러고.
안 돼. 그럼 절대 안 돼요. 그러면은 가지랑 태양이는 더 친하게 지낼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가지 입장에서는 좀 상처받아요. 어, 엄마가, 엄마가 내 편을 안 들어주고 얘 입장에서는 엄마는 내 편이 돼버려요.
음, 그니까.
그러면 그 행동을 더 하게 돼버리죠.
음,
그래서 태양이가 안타깝지만 올바른 교육을 위해서는 그 안타까움을 버려야 돼요.
음,
다른 아이와 동등하게 생각해 주셔야 돼요.
음,
그래야지 태양이가 나중에 더 좋은 행동을 하고 사람과 어울려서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유기견들이나 이런 학대받은 강아지들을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잘해주긴 잘해줘야 되죠. 상처가 있는 아이들이니까. 하지만 그런 안타까움 때문에 무조건 이뻐해주고 다 괜찮다라고 해주고 그건 안 돼요. 그러면 오히려 더 나중에 그런 그 아이들의 견생이 힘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음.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태양이에 대한 안쓰러움을 버리고 다른 반려견들과 똑같이 잘잘못을 분명히 알려줘야 하는 건데요. 학대견을 교육할 때 가장 중요한 태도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호자가 궁금한 건 태양이의 정확한 심리 상태. 한 달간 태양이를 보살펴오며 많은 일이 있었지만 정말 녀석이 잘 지내고 있는 건지 걱정이 많았는데요. 특히 보호자가 눈앞에서 사라지자 불안해하던 이 모습. 늘 밝고 활달하다가도 꼭 이렇게 보호자가 잠시만 안 보여도 못 견뎌 했는데요. 혹시 지난 학대와 연관이 있는 걸까요?
학대받았거나 유기견, 유기됐던 아이들이 분리불안의 확률이 두 배 이상 돼요.
그래.
억눌려 있고 사람의 사랑을 많이 못 받고 있다가 새로운 환경에 딱 왔어요.
음.
또 여기는 너무 좋은 거예요.
음, 맞아.
혼나지도 않고 환경도 좋고 맛있는 것도 많이 주고 나 이뻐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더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아이로 변해버리는 거죠.
보호자를 만나 처음으로 사랑받으며 다양한 감정을 배워가고 있는 태양이. 그럼 분리불안인 건가요?
태양이는 아직까지 분리불안이라고 얘기하기는 힘들 수도 있다. 왜냐면 어, 그 전에 살았던 집에서 연습이 조금 부족했을 수 있다.
음.
혼자 있어 본 적이 없으니까 이게 무서운 건지 괜찮은 건지에 대해서 적응이 안 돼 있는 상태.
모두가 잠든 밤, 보호자 방문 앞에서 낑낑대기보단 혼자 왔다 갔다 하는 태양이. 혼자의 시간도 안전하다고 느낀다면 분리불안도 막을 수 있는데요. 지금 시기가 중요하다네요.
지금처럼 개별 산책 좀 해주시면서 나 금방 들어와. 어디 가는 거 아니고 너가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고 이런 걸 계속 보여주시면 분리불안으로 발전하지 않고 적응을 해서 혼자 있는 걸 좀 잘 참아낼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음, 좀 적응한 것 같아요, 진짜.
그죠?
예.
그 전에 학대받는 상황에서는 거의 산책도 나가지 않고 좁은 공간에 갇혀 있었고, 그리고 사랑을 받은 게 아니라 던져지고 맞고 하면서 배운 게 거의 없었던 것이죠. 오히려 사람에 대해서 사랑을 받지 못한 그런 경험들이 사람을 보면서 너무 흥분된 마음을 가지게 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사람에 대한 애정이나 사랑을 받아야겠다라는 그런 과잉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잊을만 하면 터져나오는 동물 학대 사건. 점점 더 엽기적이고 잔혹해지는 학대 행위들. 그로 인해 학대받은 동물들은 깊은 상처와 후유증으로 기나긴 시간을 고통 속에 살아가게 되는데요. 하지만 가해자에 대한 너무도 가벼운 처벌, 동물 학대가 끊이지 않고 일어나는 하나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벌금 뭐 이 백만 원, 이백만 원 내버리면 되지.
학대를 하고도 오히려 큰 소리를 쳤던 태양이 학대 가해자. 사실 그는 지난 일월 생방송 중 태양이를 폭행한 혐의로 이미 한 차례 고발당한 적이 있었으나 증거 부족으로 경고 조치만 받았을 뿐인데요. 그나마 많은 네티즌의 신고 끝에 칠 개월이 지난 후에야 마침내 태양이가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다시는 태양이와 같은 동물 학대가 일어나지 않도록 강력한 처벌은 물론 우리 모두의 관심도 더욱 필요할 것입니다. 지옥과도 같았던 학대로부터 벗어난 후에도 새 삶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태양이. 태양이를 위한 특별한 솔루션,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새로운 경험으로 인한 과한 흥분도와 불안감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교육인데요.
태양아, 이거 봐. 어이.
가지 일로 오세요. 가지도 일로 오세요.
그래서 설쌤이 특별히 준비한 게 있답니다.
이건 실제로 강아지들이 좀 불안하거나 불안해서 과흥분을 한다거나 하는 아이들한테 입히는 옷이에요. 그래서 네.
어, 그런 게 있어요?
그건 바로 강아지용 압박 셔츠. 몸을 감싸는 원리를 이용해 반려견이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건데요.
그 사람들 뭐 테이핑하는 것처럼 그런 느낌.
그렇죠. 네, 맞아요. 이쪽이 조금 압박이 되면 아이들이 조금 더 안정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잘 어울린다.
사실 이걸 계속 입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어, 잘 때 불안해하는 모습 많아서, 그리고 좀 뭔가 가지랑 사이가 계속 흥분하고 좀 안 좋을 때 이거 입히면 되게 좀 안정되고 편하게 자고 쉬는 모습이 좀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요.
네. 신기하다. <laughs> 결과가 궁금한데요.
그래서 벌써부터 좀 안정돼 보이는데?
그러니까.
어? 잠을 푹 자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벌써 자면 안 돼. 우리가 아직 할 게 좀 많아. 태양아, 우리 아직 할 교육들이 많아.
이어진 심신 안정교육의 준비물은 발매트.
일반 발매트 같은 거 하나 있으면 돼요. 그래서 우선 이거를 되게 좋아하게 만들고 이 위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기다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꾸준하게 이것도 교육을 해, 해주시면 좋은데 이걸 피고 이렇게 던집니다. 노즈워크 하듯이.
그리고 다 찾아 먹은 것 같으면 간식을 하나 밖으로 빼고 회수하세요.
안정된 공간을 마련해주는 건데요. 매트에 간식을 올려 익숙해지는 게 일 단계. 거둘 때도 그냥 뺏으면 안 되겠죠?
이걸 정말 좋아해야 돼요. 사람 아이들의 애착 인형처럼, 그래서 애착 매트라고 하거든요. 이제 조금 다른 공간에서 가서도
위치를 옮기자 냅다 따라오는 태양이.
벌써 막 쫓아오죠.
신기하다.
부르는 용도라 이런, 이런 걸로 쓰는 게 아니에요. 이것만 펴지면 요 위로 올라오게끔 우선 교육이 되어 있어야 돼요.
아. 가다가 어 내가 뭐 밟으니까 주네.
음, 그쵸. 딱 그거예요.
반려견이 매트를 편안하게 느끼도록 하는 게 최종 목표인데요. 그러기 위해선 해야 할 교육이 있습니다.
태양이 앉아. 앉아도 아직 제대로 안 못 배웠네요.
응.
그쵸? 일로.
자, 다들 주목! 설쌤의 막간 교육 팁 들어갑니다.
보통 강아지들이 우리가 앉아 할 때 핸드 시그널을 이렇게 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를 보고 따라하다가 고개가 올라가니까 저절로 앉게 하려고.
아.
태양이 앉아.
와우, 한 번에 앉다니 대투도박입니다.
우와.
엎드리는 게 더 좋아요. 강아지들이 편하면 앉아있다가 엎드려요. 시간만 한 오 초 정도 늘려볼게요.
오래 붙어 있을수록 편안하다는 증거일 텐데요. 태양이 마음에 들었니? 다음은 보호자 차례.
어, 얘 봐, 얘 봐, 얘 봐.
보호자가 준비를 마치기도 전에 먼저 매트 위에 자동 착석.
아니면 바닥에 내려주시고.
매트를 편안하게 느꼈다면 다음은 인내심이 필요한데요.
태양이가 저 하우스 안에서 하루에 뭐 처음에는 일 분, 다음 날엔 이 분, 그래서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혼자 있으면서 참을 수 있는 게 필요해요.
학대의 후유증으로 불안감이 높은 개들에게 제일 먼저 주어지는 건 바로 자신만의 안정된 공간. 밤에 홀로 잠 못 드는 태양이에게도 필요하겠죠?
우와.
네.
밥 먹을 때만 들어가던 이곳. 그 외의 경우엔 들어가면 더 불안해했는데요. 과연 태양이는 사료 없이 케이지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때 항상 이 방석 같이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좋아하는 매트가 있으니 망설임 없이 케이지로 골인.
보상으로 자, 이걸 주고 이걸 다 먹을 동안만 요 안에 두는 거예요. 저는 그렇죠.
어딜 가든 이걸, 이것만 깔아주면 좋아하게.
네, 좀 편안하게 자기가 쉬고 싶을 때 저 위로 올라가고, 저 같은 경우는 뭐 한강공원 갔을 때도 저거 가지고 가는 경우도 있고, 차 탈 때 가져가고, 그리고 다른 집에 갈 때도 가져가고, 그래서 뭔가 마음의 안정을 이룰 수 있게.
아.
어쨌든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게 같이 다니면 아이들 마음은 좀 사람 아이들처럼 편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점점 자세가 이제 엎드려 편한 자세로 가고.
언제 어디서든 새로운 입양처에 가더라도 애착 매트와 함께라면 곧 잘 적응할 수 있겠죠?
이 운동선수형 아이들의 특징!
그리고 설 전문가는 태양이의 불안감을 낮추기 위해선 개별 산책은 필수라고 했는데요.
문 열리면 뛰는 아이들, 소리 지르면.
어, 그러고 보니 마킹하는 거 못 본 것 같아요.
음, 사실 이 넓은 세상을 본 게 한 달밖에 안 된 거잖아요.
그쵸.
사실 마킹이란 거는 남들한테 나를 알리는 행위인데 아직 그런 거에 자신이 없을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소심한 아이들이 보통은 마킹을 잘 안 하거든요.
네. 네.
소심이도 아닌데, 근데 그건 결국에는 아직 바깥 환경에 적응을 하지 못한 거라서 어, 산책을 조금 자주 나오고 적응이 조금 더 잘 되면 이런 흥분도도 좀 줄어들고 마킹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문을, 무, 잘 열어줘야 돼요.
산책하는 모습이 영락없는 어린 강아지의 모습.
이렇게 막고 누르면 이게 아무인데
야, 너 코 닳겠다. 그렇게 좋니 태양아?
태양? 무아지경이에요. 무아지경.
<laughs> 진짜 my way야.
어. 밖에 나와서 무아지경이야.
태양.
평생 한 산책보다 최근 한 달간 산책한 횟수가 더 많았을 태양.
아, 애들이 또 복병이네. 만 집중할까요? 그게 결국은
그동안 못다한 것들이 더 많이 남아있는데요. 앞으로 태양이의 앞날에 꽃길만 드리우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어, 태양이, 제가 봐서는 태양이 데리고 가시는 분은 정말 운이 좋으신 분이에요.
음, 맞아요.
네, 정말 좋은 아이를 데려가시는 분이라서 어디 가서도 이쁨 받고 사랑받을 수 있는 아이가 되니까 그런 부담감은 조금 내려놓으셔도 돼요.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
그리고 항상 이렇게 학대받는 아이들을 잘 챙겨주시려고 하시고 제가 못하고 있는 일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힘드시지만 지금처럼 쭉 이렇게 소외받고 아픈 아이들 잘 챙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너도 고생했어. 어?
최대한 어, 내 옆에 있는 동안 음, 그냥 제가 해줄 수 있는 것들, 어, 제가 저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많이 해주고 싶은 마음이에요. 사람도 사랑받으면 사랑받고 나를 믿어주고 그러면은 저의 능력치가 오에서 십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사랑해줬으면 좋겠어요. 특히 학대견들이나 뭐 유기견들이나 그런 애들 마음속에 사랑받고 싶어요라는 마음이 있다는 거를 이해해줬으면 좋겠어요. 받아들여줬으면 좋겠고 사람들이.
모든 생명이 생명 그대로의 가치를 존중받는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세나개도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치강입니다. 동물을 학대하지 마세요.
강아지를 학대하지 마세요.
학대해서는 안 됩니다. 학대하는 것은 의리가 아닙니다. 의리!